예, 매튜 책 제목과 저자 알려주세요.
책 제목은 위대한 게츠비이고 저자는 F. 스콧 피츠제럴드입니다.
예, 오늘 몇 쪽이십니까?
188쪽입니다.
예, 첫 단어 잘 읊어주시고, 예, 시작하십시오.
당신은
당신은
저 사람을
저 사람을
한 번도
한 번도
사랑한 적이 없소.
사랑한 적이 없소.
그녀는
그녀는
잠시 머뭇거렸다.
잠시 머뭇거렸다.
호소하는 듯한
호소하는 듯한
눈빛으로
눈빛으로
조던과 나를
조던과 나를
쳐다보았다.
쳐다보았다.
마치 이제야
마치 이제야
자신이
자신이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깨달은 것 같았다.
깨달은 것 같았다.
또한 자신은
또한 자신은
처음부터
처음부터
어떤 행동도
어떤 행동도
하려고 했던 것이
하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는 것 같았다.
아니라는 것 같았다.
그러나
그러나
이미 엎지른 물이었다.
이미 엎지른 물이었다.
되돌리기에는
되돌리기에는
너무 늦어버린 것이다.
너무 늦어버린 것이다.
저 사람을
저 사람을
사랑한 적이 없어요.
사랑한 적이 없어요.
그녀는
그녀는
눈에 띄게
눈에 띄게
내키지 않는 말투로 말했다.
내키지 않는 말투로 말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스토리텔링 부탁합니다.
네. 시간적 배경은 한 오후 4시쯤으로 보이고요.
네. 예.
한창 개츠비와 톰이 말싸움하고 있을 때입니다.
개츠비와 톰이 한참 말싸움을 하고 있을 때 좋습니다.
네.
예.
이제 공간적 배경은 호텔 스위트룸 안에 있고, 네, 안에는 화려한 장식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예. 예, 예.
그다음에 이제 주요 등장인물은
예.
말싸움을 하고 있는 톰과 개츠비가 있고, 개츠비의 편을 들어주는 데이지가 있습니다.
예. 예.
닉과 조던은 그것을 보고 있습니다.
아, 그 다음 이 장면을
이 장면을 가장 잘 묘사할 수 있는 한 문장을 제시하자면,
예.
데이지는 부인할 수 없다입니다.
데이지는 부인할 수 없다. 예.
제가 이 문장을 제시한 이유는 첫째, 개츠비는 데이지에게 톰을 절대로 사랑한 적이 없다고 말하라 했습니다.
아, 예.
네. 둘째, 데이지는 그것을 말하려는 순간 다시 문득 톰에게 돌아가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예.
셋째, 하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기 때문에 개츠비의 말대로 하기로 했습니다.
예. 아, 그래서
네. 그러므로 데이지는 부인할 수 없었다입니다.
예, 예.
앞으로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될까 하면 뭔가 지금 개츠비가 데이지에게 과하게 요구하고 있는 것을 보아 데이지가 약간 부담감도 느끼고 약간 점점 멀어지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톰에게 돌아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질문 드리겠습니다. 개츠비는 그 남편인 데이지의 남편에게 면전에서 당신의 아내는 당신을 좋아하지 않아, 사랑하지 않아라고 얘기를 했고, 거기서 듣고 있던 데이지는 부인을 못한 거군요.
네.
그럴 때 탐은 분노하고 질투하고 뭔가 역정을 내지 않았을까요? 어떻습니까? 탐의 반응은?
톰의 반응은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약간 데이지가 거짓말하고 있다. 약간 이래가지고 막 거기서도 날 사랑하지 않았어?
음,
막 이런 식으로 약간 계속 질문을 해요.
음, 아, 그 개츠비가 이런 얘기까지 꺼낸 것은 좀 오버 아닙니까?
네, 네.
지금?
네, 약간 오버한 것 같습니다.
아, 그런 그 눈치 없음이 오히려 데이지에게 감점 요인과 아, 이 사람은 이게 한계구나를 드러내지 않았나 싶은데 어떻습니까?
네, 저도 그런 것 같습니다.
아, 결국 개츠비가 실수를 한 거군요.
네,
뭐 물론 둘이 사귀기 시작하고 유부녀인 데이지를 좋아하는 것 자체가 실수의 시작이긴 합니다만, 그쵸?
네.
예. 그래도 탐이 평소 같지 않게 그래도 참고 폭력을 쓰지 않고 나름 컨트롤하고 있잖아요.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정말 데이지를 사랑해서 참는 겁니까? 아니면 자기도 뭔가 튕기는 게 있으니까 이렇게 참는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데이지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또 그 반면에 조금은 뭔가 슬프지만 나쁜 의미로 슬픔인데 탐도 떳떳하지 못할 이유도 있지 않았을까요?
아, 근데 그 전에 톰이 난 다시 데이지한테 돌아왔다. 비록 약간 좀 창피한 짓을 많이 했지만 이제는 그녀를 이제 완벽하게 사랑한다.
음.
그런 얘기를 좀 한 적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 창피한 짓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오히려 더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대응하지 않는 것도 있는 것 같죠.
네,
예, 그 자기도 뭔가 아까 말한 창피한 짓을 했기 때문에, 그쵸?
네,
예. 그게 데이지에게는 약간 행운이었네요.
네.
만약에 탐 부캐넌이 정말 슈퍼 리치에 자기 고집과 가부장적인 성격이 철저하고 도덕적으로나 와이프에 대한 어떤 그 약속이 절대 깨지지 않는 그런 행동을 했다면 지금 상황에서는 어땠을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는 당연히 개츠비한테 가지 않았을까.
아니, 그러니까 그 탐이 어떤 그 누구죠? 그 어떤 여자와 무슨 내연 관계 있지 않습니까?
아, 네.
예, 그게 없이 그냥 자기 나름대로 전혀 거리낌 없이 도덕적으로 문제없이 살았던 고집쟁이 슈퍼 리치였다면 지금 개츠비의 이런 돌발 선언을 듣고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데이지에게.
데이지에게 바로 화를 내지 않았을까.
그렇죠. 불같이 화를 내고 배신감에 치를 떨었겠죠.
네,
근데 자기 자체가 먼저 원죄가 있으니까 생각보다는 반응이 젠틀해서요.
네.
탐이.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남에게 뭔가 역정을 내고 뭔가 남에게 자기의 감정을 충분히 있는 그대로 드러내려면 자기 자신이 우선은 좀 뭔가 캥기는 게 없어야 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음.
근데 결론적으로 그것 때문에 이 부부가 나중에는 그 관계가 유지되네요.
네.
자, 닉은 어떤 편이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습니다만 닉은 그래도 누구에게 자기의 마음이 조금 더 부합될까요? 그 탐과 개츠비 둘 중에서.
어, 아무래도 예전엔 좀 개츠비 편을 들었던 것 같은데 이제는 톰 편을 좀 드는 것 같아요.
아, 역시 개츠비의 행동이 되게 좀 너무 성급했네요.
네.
그쵸?
네, 선 넘었어요, 약간.
애다. 맞아요. 예, 알겠습니다. 영어로 들어가겠습니다. Yes, please introduce your book, Matthew.
The book title is The Great Gatsby, written by F. Scott Fitzgerald.
Yes.
Page is 105.
105. Yes, let me have your first word. Please go.
You
You
never loved him.
never loved him.
She hesitated.
She hesitated.
Her eyes
Her eyes.
fell on Jordan and me
Right. Jordan and me.
with a sort of appeal,
The source appeared
as though
as though
she realized
she realized
at last
at last
what she was doing,
what she was doing,
and as though
and as though
she had never
she had never,
all along
all along,
intended doing anything at all.
intended doing anything at all.
But
But
it was done now.
it was done now.
It was too late.
It was too late.
I
I
never loved him,
never loved them,
she said,
she said,
with perceptible reluctance.
with a perceptible reluctance.
Not at Kapiolani?
Not a Kapiolani?
Demanded Tom suddenly.
Demanded Tom suddenly.
No.
No.
From the ballroom beneath,
From the balcony,
muffled
muffled
and suffocating chords
suffocating chords
were drifting
directing
Up on hot ways
Hard way
of air.
of air. Yes, thank you, Matthew. Storytelling, please. Next.
The time background is about 4 o'clock, and while Gatsby and Tom is fighting,
Mm-hmm. Mm-hmm. Fighting. Yes.
and the place background is in the hotel's suite room, and there are lots of luxurious things.
Mm-hmm. Yes.
Yeah. And the main characters are they're fighting Mr.
Mm-hmm.
Gatsby and Tom, and trying to like stay side of Gatsby, yeah, the Daisy,
Mm-hmm. Mm-hmm. Yeah.
and watching Nick and Jordan.
Mm.
And the key sentence for this part is that
Yes.
Daisy couldn't deny.
Oh, Daisy couldn't deny. Yes, good. Mm-hmm.
The reason why I chose this sentence is that first, Gatsby told Daisy to say, "I never loved you."
Mm-hmm. Mm-hmm.
And second, Daisy was uncomfortable with Gatsby.
Yes.
Third, but it was all over. She had to say, "I never loved him."
Mm.
So Daisy couldn't deny.
Mm-hmm. How the
How the next story will unfold, I think
Mm-hmm.
Daisy
Mm-hmm.
will stay aside to Tom.
Mm-hmm.
Yeah, and she'll be over with Gatsby.
Mm. So I have a question. Regardless of this fierce debate between Gatsby and Tom Buchanan, do you think they will keep having a time and for drinking here or some having dinner together, where they broke up immediately and they left what to each their
I think they will left.
Ah, yeah, here right after they will leave.
Yeah, they will leave.
Ah, that is a common sense, I think. And then so when on the way to home to Daisy and Tom Buchanan, what will they ride in the same car?
Tom and Daisy?
Yeah, because when they came here, they rode on separate different car, right?
Yes.
And but on the way to their home, definitely they will ride on the same car, the Tom's car, right?
Yeah.
And then, so but do you think the Gatsby will what contact Daisy again and again in the future?
In the future.
Yeah, and tomorrow was
Yeah, I think he will.
it's like a stalker. <laughs>
Yeah, for
And then, but today the Daisy couldn't deny what Gatsby said, but tomorrow or the day after tomorrow, will Daisy deny the what the Gatsby's approach? You think? Will she deny or reject the Gatsby's approach?
Mm. Yes.
But if she approaches well, how could the story go? You think? <laughs> Yeah, yeah.
Approach well.
And how could the story go? Because yeah, that is the end. Just what scandal is over, and then so what problem will have?
Mm.
What problem will happen to them? Do you think?
Problem.
Mm.
Maybe Daisy will hesitate?
Ah, she will hesitate.
Yeah. Yeah.
Uh-huh. Possible. And then the what when Daisy hesitates, the Gatsby smear into her mind. Yeah, Gatsby what get into her mind again, you guess. Mm-hmm.
Yes.
Oh, this is smear, smear, by the way. So, and then, so why do you think Tom Buchanan, he is enduring? He listened to very rude saying from Gatsby about my wife, and why, how could Tom Buchanan endure, bear this kind of rude saying?
Oh.
He loves Daisy so much, so he can endure what some.
Yes, maybe.
That's so simple, but and then the Tom Buchanan, he's not a gentleman, right?
Yeah.
He easily what break out his temper and then he can fight well, but at this moment he can endure well. So what's the what reason?
Mm.
The
Because of Daisy?
Daisy. I think he is how can I say well educated.
Mm.
Is a noble class almost high class. So he has been educated not show his emotion easily. So I think he can endure. Do you understand what I mean?
Yeah.
In the Gatsby, he's not educated, so he easily shows his emotion.
But Tom Buchanan, he can control his emotion when he meet a very hard time.
음,
So I think that is a different point of two guys.
음,
So like a snake. The Tom Buchanan is like a snake, and then but Gatsby is a very innocent boy.
음.
Yes. 여기까지 얘기 나눠봤습니다.
네.
오늘 북토킹 어떤 점이 우리 좋은 점이 있었습니까? 긍정적 포인트 말씀해 주세요.
매번 약간 말싸움하는 같은 스토리를 약간 반복하긴 하는데 항상 읽을 때마다 느낌이 약간 달라가지고 그런 게 좋았던 것 같아요.
아, 되게 좋은데요? 예, 지루한 듯 하지만 곰곰이 읽어보면 그 스토리와 감정선이 되게 다른 걸 느끼는데 또 이 사람의 감정도 느끼게 되고 저 사람의 관점도 느끼게 되는 거, 그게 이렇게 좋은 책을 읽는 의미인데 우리 매튜가 그렇게 말씀하셨다니까 너무 반갑고 좋습니다. 또 겸손한 마음으로 어떤 점이 조금 아쉬웠습니까? 북토킹에서.
어, 조금 아쉬웠던 부분은 어, 솔직히 없긴 한데 약간 굳이 말하자면
<laughs> 굳이 말합시다. <laughs> 예.
네, 약간 지금 힘들다는 거죠. 네, 약간 힘들어요, 많이.
아, 그래요?
잠을 좀 자야 되는데 잠을 못 자가지고 어제 이제 수행평가 기간 다 끝나서 애들하고 어제 밤새 게임했거든요.
그래요? 아이고. 그랬구나. 근데 고마운 게 티를 안 냈네요.
네.
<laughs> 예, 프로답습니다.
네.
아까 우리 그 탐 부캐년에 대해서 제가 얘기한 게 지금 솔직히 열받고 욕이 나오고 막 이렇게 치고받을 싸움인데 생각보다 컨트롤 하는 게 물론 평소에 품행은 조금 거칠고 그런데 막상 이런 상황에서 좋은 의미로 프로답게 딱 멈추더라고요. 그런 면에서 되게 어떻게 얘기하면 정말 현명한 뱀처럼 행동하는 것 같고 개츠비는 순진한 아이처럼 행동하니까 수가 다 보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지금 근데 우리 매튜도 이렇게 피곤하고 힘든 몸인데도 제가 북토킹 할 때 전혀 눈치를 못 챘거든요. 그런 면에서는 상당히 잘 현명하신 것 같습니다. 오늘 매튜의 북토킹을 통해서 제가 얻어 건지는 좋은 영어 단어 또는 표현은 아까 제가 썼는데 smear, 어디에 스며들다. 예, 그 표현을 아까 제가 쓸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요. 오늘 매튜의 북토킹은 긴장감이다. 즉, 요 개츠비와 탐 부캐년, 데이지 사이에서의 그 팽팽한 긴장감, 조금은 좋지 않은 일인데 그런 긴장감이 계속 느껴져서 저도 되게 긴장감 있게 우리 매튜의 북토킹을 들었습니다. 매튜도 오늘 스스로 저희 북토킹은 무엇이다 한마디 해주세요.
저의 북토킹은 닉이었다.
닉이었다. 아, 재밌네.
네.
어떤 의미입니까?
닉이 주변 인물들을 관찰하면서 그 사람들 행동을 막 보잖아요.
예, 예.
그런 것처럼 저도 약간 보면서 감정을 약간 생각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아,
그렇죠.
한국어 책과 영어 책 둘 다 어떻게 그 연상, 그 감정선, 그 공간에 들어가는 거는 뭐 다 문제 없습니까?
네.
아, 좋네요. 예. 너무 재밌었고요. 점점 더 이 작품이 매튜가 주인공이 돼서 얘기하는 그런 그 궁합이 잘 맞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되게 기대하고 오늘 것도 어지간하면 연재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연재 2 고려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북토킹.
감사합니다.
예, 편히 쉬세요, 매튜. 예.
네.